자, 빅토리, 빅토리! 엘림들 잘 챙겨줘서 고마워. 이건 내 선물이야. 자, 또 여러분들이 어린 아주 훈훈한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자, 우리 단디가 우리 빅토리에게 또 선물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이 훈훈한 모습 응원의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훈훈한 단디와 빅토리, 빅과 단디, 또리와 단디. 앞으로도 우리 각 팀의 대표 캐릭터들 여러분들, 우리 아이들에게 예쁜 사랑 받으시고 큰 응원의 박수! 자, 단디가 미안하다고. 아, 모를 수 있어요, 모를 수 있어. 또리, 그리고 화는 네가 내면 안 되고 화는 얘가 내야죠, 화는 얘가 내야죠. 자, 코리아 괜찮아. 자, 빅토리라고 단디가 모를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다시 한번 우리 단디와 빅토리, 빅토리 단디 차렷!